어떤 사람은 역서만 집에 갈 때 역서만 이것만 먹고 와. 그렇게 먹으면 안 돼. 아이고, 어서 오십시오.
얘기하셔도 됩니다.
야, 아까 여기가 제일 얇은데, 여기가 제일 두꺼운데, 여기가 제일 찰지지.
네.
여기가 뻗시고. 자, 여기는 싱싱한 거예요. 여기서 여기가 싱싱한 거, 이것은 좀 익은 거.
아, 얘를 뱅종이랑 먹어야겠다.
대박, 진짜 맛있겠다.
오, 안녕하십니까.
이거 다 먹고 보고 왔죠?
감사합니다.
이거는 방금 연 스파게티.
퀘베브리.
네, 퀘베브리고. 이거 두 개.
순간 민감해서.
눈이 정말 좋으셔요. 저 여기서 보면서도 몰랐거든요. 그러니까 저도 한참 봐야 알았어요.
저도 했어요.
아, 진짜요?
걔가 3대가 박았는데 한참을 정신을 못 차리더라고요.
비싼 거 입고 나오고 막 이런데 식당 자체는 되게 뭐라 그래야 되나, 가격이 되게 싸다?
<laughs> 싸다? 그럼 가성비 좋은 거네?
한국 있을 때는 생각해보니까 오랜만에.
세니까.
사실 명품을 좋아하는 사람들 말고 패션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해외 직구를 많이 해요. 네.
주세요.
해외 직구를 하지 않고 국내에서 살 수 있는 방법은 왜 없지? 사실 우리가 그 이탈리아 내에서도 명품 조합이라는 게 있는데 한국의 뭐 정경련 같은 거예요.
네, 길드.
근데 그 성장률에 엄청 큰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.
그 정도로 연합이에요.
그리고 그 조합의 조합장이 뭐 약간 규정이 있어요. 그 선출도 하기도 하고요.
네. 편지 내용은 감사합니다. 너희 때문에 우리가 사업을 잘하고 있고.
그렇죠. 난 정말 이번에도 너무 감사했고 막 그런 거 하고 뭐 살았을 때는 오래 살았지만 지금은
뭐라고 이제 규정 짓기는 쉽지 않지만 소비자들의 니즈가 있는 곳을 파고들어서 좋네요.
이거 무서워. 나 이거 뭉쳤다. 어떡하냐. 큰일 났네. 아, 너무 좋아, 이 노래.
몇 개는 패스할 거예요. 왜냐면.